안녕하세요. 가창 김병만입니다. 네, 이 나무는 21년도 11월 달에 제주 송이석에 이제 돌붙임한 장수매입니다. 그래서 오늘 작업은 철사걸이 수형 작업을 할 거고요. 뿌리에서 올라오는 땅줄기 제거 작업하고, 이제 철사걸이 하실 때 이제 턱잎이라든지 기부에 나와 뭉쳐있는 잎들, 그거 제거하는 이제 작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여기 뿌리에서 올라오는 땅줄기들을 이제 제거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. 땅줄기를 제거를 안 해 주시게 되면은, 향후에 이제 줄기 윗부분은 이제 가느다랗게 이제 되고요. 줄기 아랫부분은 아주 그 양분을 충분히 이제 얘한테 먹이기 위해서 아주 굵은 줄기가 돼버립니다. 그렇게 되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제 이 윗부분에 이제 뿌리들은 자연히 이제 도태가 되게 되죠. 양분을 여기에서 다 흡수를 해버렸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에서는 이제 가느다랗게 이제 되면서 나중에는 결국에는 이제 도태가 되고 마는 그런 현상이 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. 이거를 이제 가위로 이렇게 자르는 것보다는 이제 줄기를 이제 손으로 잡아 뜯어 주시면은 이게 나중에 그 숨어 있는 눈들이 완전히 제거가 되면서 이제 이 부분에서는 그 줄기가, 땅줄기들이 생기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작업을 했는데도 나중에 한 두세 번 정도씩은 또 이제 순이 나올 수가 있어요. 근데 그 부분을 이제 반복적으로 이렇게 잡아 뽑아 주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이 부분에는 이제 다시는 뿌리가 생기지 않죠. 이게 이제 가위로 자르게 되면은 그 기부에 이제 남아있던 눈들이 계속 또 성장을 하면서 자꾸 이게 말썽처럼 이렇게 막 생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미리미리 이제 이게 뽑아주면 되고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거 손으로 당겨도 여기 이제 뿌리가 끊어지지 이게 이제 뽑히지 않습니다. 이런 것들은 아예 가위로 바짝 남아있는 눈이 없도록 이제 바짝 이렇게 잘라 주시면은 이 부분에서 눈이 다시 또 안 생겨요. 이제 그런 작업을 해 주시면 되고, 이제 이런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들도 다 모조리 제거를 해 주셔야 나무 성장하는데 이제 별 아무런 부담이 없죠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잡아 뜯으실 때는 한 손으로는 이걸 꼭 고정을 해줘야 됩니다. 그러지 않으면 이게 뿌리가 흔들리기 때문에 애써서 이제 붙여놓은 그 뿌리들이 돌에서 이제 떨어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손으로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남아있는 것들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고요. 이것도 이제 이런 작은 순들은 핀셋이나 뭐 가위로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. 지금 다 가느다란 뿌리에서 나오고 있는 것들인데요. 이 뿌리들은 이제 뭐 석부작도 여러 가지의 종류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노군 석부라 그럽니다. 그래서 그 노군 석부는 이 한들한들하게 이제 흘러내려가는 이 뿌리의 흐름을 이제 보여주는 그 멋이거든요. 근데 요게 이렇게 뭉쳐 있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이게 좀 이제 나중에 이제 감상 가치가 좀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 뿌리 제거 작업하는 거는 제가 이제 올 가을쯤에 분갈이를 하면서 이제 그 뿌리 제거하는 법, 요런 것들을 이제 좀 자세히 제가 좀 또 알려드릴 텐데요. 이제 그 작업은 나중에 이제 하는 걸로 하고, 벌써 이 뿌리만 보시더라도 알 수 있을 겁니다. 이거 보시면은 이 기존에 있던 이제 뿌리는 가늘어지고, 여기에서 이제 이 뿌리에서 이 뿌리는 이제 이 가지를 먹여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벌써 굵어져 있어요. 이게 나중에 결국에는 이제 이 가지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 뿌리는 이제 자연 도태가 된다는 얘기죠. 근데 뭐 어차피 이 뿌리는 없어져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오늘 그냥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런 현상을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이제 이 뿌리 부분을 이제 이 줄기 부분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. 이 부분에 이제 철사걸이를 할 건데요. 지금 보시면은 불필요하게 이런 잎들이 나와 있습니다. 이게 이제 꽃눈을 형성하기 위해서 한 군데 뭉쳐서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거 이대로 놓게 되면 가지가 나오는 게 아니고 나중에는 이제 그 꽃을 피우게 됩니다. 꽃을 피우게 되면은 이 가지가 더 이상 성장을 안 하기 때문에 이 이제 잎들을 한 개나 두 개 남겨놓고 이게 제거를 해주는 이제 이런 작업을 같이 병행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보면은 이제 줄기에서 가지로 나오는 이 기부에 보면은 얘네들이 이제 처음에 이 줄기를, 이 가지를 만들기 위해서 잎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 부분을, 이 잎들을 제거를 싹 해줘야 이제 이 가지가 성장을 하는데 도움이 되죠. 그리고 이제 이걸 제거를 하시면서 이 부분에 보면 이제 턱잎, 이게 이제 잎 양쪽에 나오는 이 턱잎들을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이 턱잎을 제거를 안 해 주시게 되면은 이 양분을 많이 흡수를 해요, 얘네들이. 그래서 별로 이제 불필요한 잎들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턱잎은 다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고, 이제 이곳에 보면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거 이제 턱잎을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되고, 또 이제 이쪽 처음에 이제 이 가지가 만들어지면서 나왔던 기부에서 나는 이제 잎들, 이런 잎들을 이렇게 좀 바짝 이렇게 떨어뜨려 주셔야 되고, 떼 주셔야 되고요. 이제 여기에 이제 또 꽃눈이 하나가 발생이 돼 있어요. 이 꽃눈에서도 이게 잎을 놔두게 되면 꽃이 핍니다. 근데 이제 나무를 이제 한참 완성된 나무가 아니고 만들어가는 나무이기 때문에 꽃을 만들게 되면은 그 양분을 소모로 해서 나무 성장이 아주 더딥니다. 그래서 나무 만들어 가실 때는 항상 이런 불필요한 것들은 다 제거를 하시면서 나무를 만드는데 거기에 이제 양분이 집중을 할 수 있게 이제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이것들은 이제 꽃눈인데요. 이제 꽃눈이 가지에서 이제 발생이 돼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달아야 되는데, 이 줄기에서 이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거는 별로 이제 좋은 현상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런 꽃눈들은 줄기에 붙어 있는 꽃눈들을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에 보면은 새 순이 자라야 되는데 자라지 못하고 이렇게 멈춰 있어요. 이런 부분에 이제 불필요한 잎들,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잎들을 이게 좀 한두 개 정도 남겨놓고 제거를 해 주셔야 가지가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얘네들도 이제 먹여 살리려고는 뭔가 이제 잎이 있어야 되는데 잎을 이렇게 다 뽑아버리면은 새로운 순을 만들어서 잎을 달게 됩니다. 이제 그 원리를 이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제 필요 없다 싶은 잎들은 다 제거를 해주시고, 이렇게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.